네, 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형기의 폭포라는 시를 공부하겠는데요. 자, 이형기는 우리 낙화라는 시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내용을 한번 가볼까요? 자, 1년에 보면 이제 시퍼런 칼자국 같은 폭포의 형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퍼런 칼자국의 이제 폭포를 비유를 하는데요. 자, 한번 보실까요? 그대는 아느냐? 그대. 나는 누구고 그대는 누군가요? 이제 요걸 확인하셔야 되는데 상당히 그 깊이가 있고요. 어려운 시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그대는 아느냐라고 하면서 내가 지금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청자는 이제 그대고요. 사실은 여기서는 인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인간. 이 청자를 구체적으로 설정을 했고요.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지금 시상을 전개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즉 화자가 화자죠. 화자는 이제 인간이 아니라 산입니다. 그래서 산. 이 등판, 산의 등짝, 등을 이룬 널쩍한 부분을 이제 등판이라고 하잖아요. 그 의인법을 쓴 거죠. 어깨에서 허리까지 길게 내리친. 자, 내리쳤다는 얘기는요. 지금 보니까 칼로 내리쳤다라는 의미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산을 타고 길게 내려 뻗쳤다라는 그런 형상의 모습을 갖다 이렇게 묘사한 겁니다. 그래서 시퍼런 칼자국을 아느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시퍼렇다는 얘기는요, 아주 날카롭고 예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칼자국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 우리 여러분 그 폭포 보셨죠? 폭포에 어떻습니까? 산 등성이에 가면 폭포가 흘러내리는 물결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이제 칼자국으로 지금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대가 폭포에 가하는 이 칼자국의 폭력성에 대한 문제의식을 제기한다. 이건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그대는 폭포의 폭력을 가하는 주체가 아니에요. 아셨죠? 칼자국은 단지 폭포의 모습을 형상화한 표현이고, 그대라는 그 청자는 뭡니까? 화자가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이미지, 비극적인 정서, 또 시각적인 이미지가 요 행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2연 보실까요? 벼랑 위에 다시 솟아있는 벼랑을 얘기하는 건데요. 폭포의 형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벼랑의 직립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폭포의 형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질주라는 건 빨리 내달리는 거죠. 전율은 이제 공포로 인해서 몸이 떨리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빠른 속도로 벌벌 떨고 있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폭포가 떨어지는 그 속도감을 갖다가 이렇게 형상화해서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그 전율 끝에 단말마라고 있습니다. 단말마. 단말마라는 건요, 우리 숨이 끊어질 때 마지막 그 고통을 단말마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임종이라는 단어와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 단말마를 꿈꾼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폭포가 어떻습니까? 쏟아져 내리면서 엄청난 속도로 떨어져 내리지 않습니까? 그럼 마지막에 물방울 튀면서 마지막으로 전율 끝에 사라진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좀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벼랑 위에 직립됐다. 그러니까 이 벼랑은 절벽입니다. 절벽. 쉽게 말해서. 그래서 직립이라는 것은 뭐예요? 수직으로 높이 솟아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위에 다시 벼랑이 솟는다. 그러니까 떨어졌던 폭포가 다시 어떻습니까? 다시 하강이 상승하는, 그렇죠? 이미지가 지금 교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벼랑에 형성된 이 폭포의 모습을 여기서 형상화한 겁니다. 자, 3년에 장수잠자리의 추락과 같은 폭포인데요. 그래서 이제 폭포의 하강적 이미지가 이제 뚜렷하고 장수잠자리의 추락에 이제 비유합니다. 그대 아는가? 자, 여기 우리 1년 1행과 반복이 됩니다. 석탄기의 종말을, 석탄기의 종말이 또 왜 나왔냐? 이 석탄기라는 거는요, 고생대 데본기와 페름기의 중간에 있었던 지질 시대입니다. 그래서 주로 파충류와 곤충류가 나타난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석탄기가 나온 이유는 아마 그 장수잠자리라는 이 곤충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의 종말이라는 거죠, 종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최후라는 거죠, 최후. 이걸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석탄기의 종말을 그때 하늘 높이 나르던, 그렇죠? 한참 날고 있었던 이 곤충류죠. 그 한 마리의 장수잠자리. 이 장수잠자리는 이제 왕잠자리과라고 하는데요. 물방아 잠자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잠자리의 추락을, 이 추락이라는 의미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하강한다는 거죠. 하강. 그렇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 이 종말도 역시 상실의 이미지, 즉 하강적 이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장수잠자리 같은 이 곤충류가 종말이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추락을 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사라진다는 의미. 그래서 폭포의 이 떨어지는 모습을 마치 장수잠자리의 추락이라는 낯선 이미지, 낯설게 한 표현 방식이잖아요. 낯선 이미지로 그려낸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죽음과 비극적 정서를 훨씬 더 강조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줄기인 이 폭포를 장수잠자리의 추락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은 폭포의 모습을 낯선 이미지로 형상화해서 좀 더 비극적이고 부정적인 그 현실을 강조하는 효과를 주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이제 박살나네요. 박살나는 폭포의 물보라. 폭포가 자멸을 한다고 그러고요. 소멸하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무수한 수정체가 한꺼번에 박살나는 장면이 나와요. 자, 나의 자랑은 자멸이다. 자, 이 표현은 굉장히 어렵죠. 자랑이 왜 자멸이냐? 논리적으로 모순되니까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폭포의 하강을 비극적 이미지로 형상화한 건데요. 나의 자랑은 자멸이다. 스스로 자신을 망치는 거, 멸망하는 걸 이제 자멸이라고 하거든요. 자, 무수한 보관들이, 자, 보관이라는 것은 벌집 모양으로 생긴 눈인데요. 겹눈입니다. 겹눈. 이 겹눈들이 추락하는 이 장수잠자리의 눈을 가리키는 건데요. 사실은 뭐 결국 뭡니까? 결국 폭포의 수많은 물방울을 비유하는 겁니다. 폭포 자체를 비유한 게 장수잠자리니까요.
그 무수한 수정체, 자, 수정체는 눈동자 바로 뒤에 있는 그 볼록 렌즈 모양의 얇은 막으로 쌓인 투명체라고 하는데요. 이게 한꺼번에 이제 쏟아져 내려오는 겁니다. 박살나는 맹목, 눈이 멀어서 보이지 않는 눈을 맹목이라고 하잖아요. 이러한 물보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맹목의 물보라로 박살나면서 자멸하는 이 폭포의 모습, 이걸 통해서 이 앞에 나왔던 이 단말마의 정서를 지금 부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라졌다는 얘기죠. 이러한 그 형상을 통해서 결국 물방울로 사라져 나가는 이 폭포의 모습, 이걸 이제 강조하는 거고요. 이 폭포의 수많은 물방울 튀는 이 물방울을 지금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폭포가 떨어져서 이제 박살나는 이 맹목의 물보라가 자멸로 표현함으로써 이 앞에 나왔던 질주하는 전율, 또 그 끝에 꿈꾸는 단말마의 정서를 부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져 흩어져지는 이 폭포의 물방울을 장수잠자리의 눈이 박살나는 형상으로 지금 그려낸 거기 때문에 아주 그 표현이 심오하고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연을 보실까요? 예, 시퍼런 빗줄기가 칼자국 같은 폭포 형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폭포에 대한 인식을 드러냈고요. 2억 년 묵은 오래된 칼자국과 같은 고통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보시죠. 그대는 아는가? 지금 또 반복을 했어요. 나의 등판에 폭포처럼 쏟아진다. 시퍼런 빗줄기. 그 삶의 어떤, 인간으로 말하면 어떤 삶의 치열한 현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2억 년 묵었다. 이건 뭡니까? 그만큼 그 폭포의 형성 시기가 매우 오래됐다는 걸 강조하는 효과가 있고요. 폭포에서 연상된 이 고통과 비극의 깊이를 훨씬 더 강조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오래됐다는 얘기예요. 이 상처가. 그래서 이 칼자국을 아느냐라고 하면서 어떤 현실의 고통의 멍해를 잘 드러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를 감상을 했고요. 이제 핵심 정리에 가시면 이제 자유시, 서정시, 관념시입니다. 관념시는 폭포는 단순히 자연적 소재가 아닙니다. 그냥 작가의 주관적 상상력으로 그려낸 겁니다. 자, 주제는 삶의 고통과 비극성에 대한 인식이고요. 서정적, 관념적, 주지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참고하시고요. 자, 표현상 특징에 가시면 이제 폭포에서 떠오르는 이 관념적 이미지를 바탕으로 현실에 대한 비극적 인식을 그려낸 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자는 이제 절벽에서 떨어진 이 폭포 모습에서 시퍼런 칼자국을 떠올리면서 단말마의 정서를 드러내는 겁니다. 또 폭포의 모습에서 석탄기에 추락하던 이 장수잠자리를 떠올리면서 폭포의 물방울을 박살나는 장수잠자리의 보관에 비유함으로써 화자가 뭡니까? 이 비극적 정서를 드러내는 겁니다. 또 다양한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폭포를 구체적으로 형상화합니다. 다양한은 빼주시고요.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폭포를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네요.
또 동일한 시어나 시구가 반복되면서 또 은유를 형성합니다. 그대 아느냐, 뭐 아는가 이런 표현들. 또 통사구조의 반복으로 이제 어떻습니까? 형식적으로 통일감, 또 3년에서 도치법을 통해서 변화를 주죠. 그래서 단조로움을 탈피합니다. 그래서 그대 아는가, 뭐뭐를 아는가 이렇게 표현했다가 그대 아는가, 뭐뭐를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면서 단조로움을 극복을 했네요. 자, 수미상관식 구성으로 주제를 부각하고 있고요. 일련과 우연이 약간 변형되면서 반복이 됐습니다. 또 화자는 자연물을 의인화해서 표현했습니다. 나를 산으로 이렇게 의인화했죠. 산을 나로 의인화했습니다. 또 한자어의 빈번한 사용을 통해서 존재의 비극적 상황을 또 관념적으로 드러냈고요. 의문형 진술을 통해서 현실과 이상의 거리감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폭포 이미지는 어떻습니까? 하강과 소멸의 이미지를 좀 담고 있고요. 존재의 비극성을 부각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폭포 이미지는 길게 내리친이라든가 벼랑의 직립, 장수잠자리의 추락, 자멸, 박살나는 맹목의 물보라, 이게 바로 폭포의 이미지로 그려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다소 난해하고 어려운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어려울수록 수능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다. 이거는 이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수능에 나올 작품 중에 확률이 높은 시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내신 및 수능에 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 받으셨다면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이어서 듣도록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